구 회째입니다. 구 년째 구 회. 계기는 이제 이 관내에 독거 어르신들 많은데 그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여름 반찬으로 열무김치, 오이지 이런 부분들을 해드리고 이제 거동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 이렇게 나눠드리고 그런 계기로 아마 처음에 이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서른여섯 분, 아, 각 마을 대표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동네 이제 독거 어르신들 선정을 해서 제가 총회에서 이렇게 나눠드리는 부분이에요. 아, 열무김치하고요. 아, 올해 처음으로 이제 오이지를 했습니다. 오이지를 한 이천백 개 정도 담아서 한 구십팔 분 정도한테 나눠드릴 거고요. 어, 열무김치는 백육십 분 정도 어, 이렇게 해가지고 해마다 나눠드렸던 부분입니다. 소외계층에 계시는 어르신들, 또 이렇게 거동 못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 거의 나눠드리는 부분이죠. 남양읍 관내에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, 우리 회장들께서 사랑과 정성으로 어, 담은 열무김치와 오이김치 드시고 올 여름 더위 드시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 바람입니다. 네, 보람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봉사단체 일한 지가 이십오 년 됐는데요. 봉사를 하면서 큰 보람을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좀 어려우신 분들 우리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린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하다 보면 힘들지도 몰라요. 우리 회장님들도 그래요. 그래서 그런 보람이 제일 큽니다. 저희 남양읍에서는 이제 이 남양읍 관내가 이제 커져가지고 한 오십 개리 가까이가 됐습니다. 근데 그분들 전체 다 해서 한 몇백 명이라도 저희 계획이 있다 하면 앞으로 내년이고 후년이고 정말 소외계층 그리고 이제 취약아동 그런 학생들한테까지도 나눠드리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